파절기는요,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물청소가 되는 모델과 물청소가 되지 않는 모델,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물청소가 되는 모델은요, 내부를 이제 볼 수 있게 살짝 투명하게 되어 있어요. 물론 모든 제품들이 다 그런 건 아니고요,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. 물론 저렇게 이제 불투명하게 생겼는데도 물청소가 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. 물론 뭐 두 모델 모두 다 당연히 청소는 해야 됩니다. 위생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파절기 제품 특성상 당연히 파를 갈다 보면 파가 끼이겠죠? 그죠? 다만 이 제품들의 특징 중에 다른 점이 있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요 연결 볼트 너트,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속성 제품들의 그 재질이 좀 다르다는 점에 있습니다. 물 청소가 되는 모델은요, 이 금속 부분이요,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서 녹을 최대한 방지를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물 청소를 많이 해서 빡 돌아가다가 뻑뻑하게 안 돌아가는 그런 고장을 최대한 방지를 한 제품이죠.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어때요? 높겠죠. 그죠? 그리고 파절이를 사용할 때 이제 여러 분이 주의할 게 좀 있습니다. 뭐가 있냐? 첫 번째, 이제 파가 끼는 것을 좀 방지를 해야 돼요. 이게 파가 엄청 자주 낀단 말이에요. 이렇게 파가 끼는 이유가 바로 뭐냐 하면 파를 자른 이 칼날보다 파의 두께가 더 크기 때문에 발생을 한다는 거죠. 그럼 이 칼날 보이시죠? 십자가로 되어 있는 칼날보다 크면 옆으로 빠져들어가면서 껴버린다는 거예요. 위에서처럼 파란색 크기의 파는 가볍게 통과를 합니다. 하지만 붉은색 크기의 파는 당연히 끼어요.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되냐? 여기 있는 대파를 반으로 딱 잘라 가지고요, 집어넣으면 기계의 고장 없이 오차 없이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래도 기계다 보니까 이제 대파가 끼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뭐 소모품이기 때문이죠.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제 이 역회전 기능이에요. 이게 뭐냐면요, 한 방향으로 이렇게 돌다가 반대로 파가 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꼈으면 반대로 돌려주면 쉽게 빠지겠죠? 그렇게 해서 다시 빼가지고 다시 돌리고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즘에 대부분의 이제 파절이들이 이런 기능을 이제 갖고 있다죠. 하지만 이제 뭐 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파절이도 있습니다. 일단 양방향으로 돌아가는 파절이가 당연히 좋기 때문에 양방향으로 돌아가는 파절이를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. 당연히 양방향이다 보니까 이제 비싸겠죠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일방향으로 되는 이제 버튼이 꼭 저렇게 빨간색으로만 되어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버튼도 일방향으로 되는 것도 있고요. 반대로 저렇게 빨간 버튼인데도 불구하고 양방향으로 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. 이건 회사 브랜드에 따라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여러분 요걸 잘 알아두시고 구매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러면 또 효율적인 구매 되시길 바랍니다.